안녕하세요. 저희 고양시 동물보호센터는 고양시 원흥동에 소재하고 있으며 진료실, 수술실, 뒷마당에는 아이들이 활동할 수 있는 운동장이 설치되어 있고 입양을 활성화할 수 있도록 만남의 공간을 마련해서 시민들과 유기동물들이 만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좋은 가정에 입양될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양시 동물보호센터입니다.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5살의 중성화된 수컷 고양이 동동이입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저희 쪽에 입소할 때 뒷다리 부상으로 저희 쪽에 입소를 했고요. 지금 현재 약간 쩔룩거리면서 보행은 가능한 그런 아이입니다. 성격은 지금처럼 보시다시피 너무너무 얌전하고요. 먹는 것도 잘 먹고 친구들하고도 잘 놀고 잘 지냅니다. 접종은 처음에 들어왔을 때 범백 검사하고 접종, 종합 백신이랑 광견병 매년 저희 접종했고요. 현재 지금 특별히 다른 질병을 앓고 있는 거는 없어요. 밥도 잘 먹고 지금 잘 놀고 있기 때문에 아주 아주 건강한 친구입니다. 센터에서 생활은 너무 잘 지내요. 친구들하고도 잘 지내고 어린 친구들이 와서 장난을 치거나 옆에 와서 아는 척을 해도 전혀 거부 반응 없이 잘 받아들이고요. 지금 저한테도 이렇게 안겨 있는 거 좋아하듯이 사람들한테도 거부감 없이 너무너무 잘 안기고 성격 좋은 그런 친구입니다. 다른 친구들하고도 너무 잘 지내고요. 먹을 거 가지고 싸우거나 전혀 이런 거 없고요. 너무너무 착한 아이입니다. 이 아이의 특징은 흰 양말 좀 많이 심어 있고요. 엉덩이 토닥토닥 해주는 거 너무너무 좋아해요. 전형적인 되게 토실토실한 그런 엉덩이 가지고 있는 매력쟁이 동동이이고요. 중성화 저희 쪽에서 완료해가지고 귀 커팅이 좀 되어 있어요. 그렇지만 가정에서 자라는 데 있어서 전혀 부담 없이 케어할 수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동동이는 지금 나이가 5살로 저희가 이제 추정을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나이가 있다 보니까 창틀에서 바깥을 보는 거를 되게 좋아하고 햇빛 쬐는 거를 너무너무 좋아해요. 나름 여유 있는 생활을 즐기고 있는 거겠죠? 되게 얌전한 아이예요. 일반적으로 막 뛰어다니거나 올라다니거나 이런 거를 좋아하는 것보다 너그러이 좀 앉아서 다른 친구들 노는 거 모습 보면서 즐기는, 아, 너는 그래라, 나는 이런다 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그런 여유로운 아이입니다. 싫어하는 거는 굳이 없어요. 특별히 없어요. 정말 너무너무 완벽한 그런 동동이에요. 다만 이제 다리가 조금 불편해서 걸을 때, 보행할 때 약간 다리를 조금 쩔룩쩔룩 하는 거 말고는 전혀 없어요. 동동이는 나이가 좀 있어서 그러지 일반 가정에서 뭐 어린 자제분이 있다고 하더라도 충분히 케어가 가능한 아이예요. 왜냐면은 성격 자체가 너무 온순하고 뭐 하악질을 하거나 그렇다고 옆에 와서 뭐 이렇게 손톱으로 치거나 하는 그런 행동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집에 어린 자녀가 있거나 처음 고양이를 케어하시는 가정에서도 충분히 입양할 수 있는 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고양이를 한 번쯤 입양을 생각하신 분들은 지금 성유인 이런 동동이를 데리고 가서 케어를 해주시는 것 또한 좋은 경험이 되실 거고요. 동동이한테도 정말 행복한 가족을 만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흰 양말 신는 우리 동동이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정말 좋은 가정에서 행복함 느끼면서 안정적으로 생활할 수 있도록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입양 꼭 부탁드립니다.